헛! 와!
내 창고가 텅텅 비었어.
<laughs> 몇, 몇 장 들어가냐? <laughs> 하고 바꾸고 와!
그대로 돌려주지.
<laughs> 이렇게
우리의
도발 치우고 한번 쳐봅시다. 얘도 해필 수 있으니까. 응.
적은 가까이.
오케이. 톡!
난도질이다.
아! 아이씨, 이게 나오네.
난도질이다.
<laughs> 어? 아! 아, 잠깐만. 아, 어, 어, 아!
카드가 너무 많아.
아, 표절 안 들어갔네.
아, 별거 없네.
아, 개꿀. <laughs> 아, 개꿀. 야, 비밀 공짜로 빼버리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카드 부랴부랴 털죠. 오! 기뢰까지 나왔어. 잠깐만. 이러면은, 어, 그냥 소멸을 칠까?
잠깐만, 영감이 떠올랐어.
아, 소멸을 아끼긴 해야 되는데. 금망을 그냥 한번 먼저 쓰, 쓸까? 금망을 쓰죠. 음. 금망 쓰고 일단 한번 보자. 어.
위험천만한 항해에 나설 건데 함께하겠나?
눈사태만 나오면 끝나긴 하는데,
무에서 힘을.
눈사태 나오면 요거 보고 바로 그 다음 턴에 하면 되는데, 눈사태? 아, 쓰레기가 나와버리네. 소멸 칩시다잉. 소멸 치고, 어? 도발 털어놔.
어둠 속에서 나오지 마.
오케이.
아, 카드가 너무 많아.
배신을 써요? 아, 아 뭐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배신을 넣었네? 뭐야? 아, 어? 아프다?
산악무도의 날개로!
아, 눈사태! 아, 왜 안 나와?
이거 지금 쓰면 세 장 들어온대. 아, 이거 한 장 타거든? 한 장 타는데 설마 눈사태가 삼십일까? 진짜? 일단 이건 잡고.
난도질이다.
야, 아이 진짜 솔직히 말 안 되지, 그자? 어, 깜짝이야. <laughs>
내 창고가 텅텅 비었어.
아이, 깜짝 놀랬잖아. 이러면 어차피 해피 있으니까 걸어놓읍시다. 오케이. 이것도 그냥 쓸 걸 그랬나? 음. 써도 상관은 없었네.
그렇게 생명의 순환은 다시 한번 태어난다.
어? 오케이, 해피하고. 아, 뭔가 마지막에 안 풀려가지고 씨, 조지는 줄 알았네. 오케이, 가보자. 기소봇, 기소봇 나가고, 기뢰에 너! 느! 하고 뽑아! <laughs> 다 뽑고 반대로 후후! 아, 상대 피가 삼십밖에 안 돼가지고. 오케이! 어! 와. 오케이. <laughs> 야, 이 되나? 오! 일단, 일단 정리하고, 기소봇, 기소봇 하고, 너, 느, 헛! 와!
내 창고가 텅텅 비었어.
<laughs> 몇, 몇 장 들어가냐? <laughs> 하고, 바꾸고, 와! <laughs> 와! <laughs> 지린다. 와! 야, 이거 오히려 이거 눈사태 터져갖고 이거 개지리는구만, 이거.